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아입니다. 오늘은 그, 그, 이제 새로 유튜브 시작한 초보, 유튜브 초보, 예띠. <laughs> 제, 너 이제 내 멤버, 멤버에 알았지? 자, 예띠님 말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띠티비의 예띠입니다.
<laughs> 이제 유튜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유튜브 초보예요, 예띠님이. 자, 오늘은 그 이게 제가 누르기 피아노라 했었거든요. 누르기 피아노. 근데 이게 이름이
땡싱 라인이에요.
난 맞아요. 댄싱 라인인가 댄스 라인인가 댄싱인 것 같은 댄싱 라인인데
땡싱 맞아요. 땡싱 라인.
그 어떤 분이 그 댓글에 이게 피아노가 아니라 댄싱 라인이라고 이제 보내드렸다고요. 정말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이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크리스미, 크리스마스잖아요. 곧. 언제나 할로윈이 나타났었잖아요. 이번에 크리스메, 크리스 이브가 네 새로 주어졌고요. 그리고 이 선물 상자 누르면 선물 상자를 모아서 이 치타 테디가 아니 안 나와.
우리 얼굴도 나와? 지금?
이 치타 테디가 어 선물 상자 십이 개 모으면 치타 테디가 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 기다리고 있네요. 야, 우리
그래서 선, 치타 테디 선물을 받습니다. 치타 테디 어떻게 생겼나?
야, 나도 말 좀 하게 좀 해줘.
요거 요거 요거입니다. 너무 귀여워.
귀엽죠, 여러분?
아, 그리고 원래 그냥이었잖아요.
우리 학교 양궁장도 보여줘.
아니야, 안 보여. 게임 속 화면만 보면 되니까, 예띠야.
아, 그래요?
응. 야, 내 이름 말하면 안 돼. 조심해야 돼. 또 하라고 해야 돼. 내 이름 말하면 안 되는 말이야.
뚜아님!
어, 예, 예, 예. 이렇게 새로 생겼고요. 그리고 그냥 있는 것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산타로 바뀌었어요, 그냥이.
<laughs> 또 말했어.
하지마.
뚜아님!
하지마. 그리고 어, 메리 크리스마스 좋겠네요. 크리스마스 이브를 해보면, 아, 저 여기까지밖에 못 깼어.
뚜아님, 뚜아님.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현실 같아서.
잘 하세요, 뚜아님.
예띠님 잘 하실 수 있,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못 믿는데.
뚜아님이나 잘하시고 말하세요.
아, 뭐야, 뭐야. 여기로 가는 거 아니었어?
응.
방금이 신기록이었어. 아,
우린 반말 쳐도 되지. 그 이름에만 님만 붙여야 되지.
아, 근데,
이름에만 님 붙여?
응, 밥, 아니, 님 안 붙여도 되고.
야,
왜?
그런데
어? 노랫소리가. 아, 아니라고, 여기! <laughs> 나 자꾸 여기가 죽어.
왜 화를 내세요?
휴대폰한테 <laughs> 알을 나온 거야.
나우아.
아, 진짜.
저요?
아니, 예띠님 말고요. 휴대폰. 휴대폰 자체가 아니라 이 게임이요. 드디어 됐다. 아, 오 퍼센트가 신기록이네요.
모임?
이런? 자, 예띠님이 한번 플레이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예띠님 하면 가도록 하죠.
잠깐만.
예띠님 빨리 해요.
나 이거는 못하는데. 난 그래도
아까 잘한다며. 이거 해야 돼. 이거 새 거란 말이야.
딱 여러분 딴 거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알았어요. 할게요. 아, 너 나한테 붙어있지 마.
왜? 나도 플레이. 홀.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아, 때리지 마세요. 잘하는데? 나는, 나는, 나는 이, 이 프로.
어, 나 할로완 한 번만 해볼래.
할로윈?
응.
네, 예띠님이 할로윈 해본다고 하, 하네요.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근데 너무 좁아, 조금.
뭐이?
잠깐만, 잠깐만. 다른 게 있어. 뭐야? 여러분, 이상해요. 이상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이거, 일단 이거 하고.
설명해 줄게요.
이게 어렵다니까? 아, 그리고, 안 돼요. 이제 끝났어. 이게, 네, 십오, 이거 십오 판만 하고, 안 돼.
딴 게임으로 갈게요.
십오 판만 하고 이게, 네. 그럽니다. 십오 판만 하고, 이거 초시간 위에 보시면 그 영 퍼센트 돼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게, 네. 그 제가 설명 안 했네요. 제, 지난번에. 어쨌든, 이걸, 이거 기다려야 그, 그, 됩니다.
마지막 인사도 해야 되지.
아, 그리고, 네. 크리스마스 이브 빼고 다른 데는 그, 그 뭐냐, 그, 그 산타 할아버지 모자가 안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맵마다 색깔이 다 달라요. 그거를 지난번에 설명 안 해갖고 처음 시작했, 처음 시작했을 때 유튜브 찍었잖아요. 그때 설명 안 해갖고 지금 설명, 지금 십칠 분?
너 지금 몇 시야?
두 시?
그리고 아, 기다려.
어쨌든 근데
수아야. 수아님? 기다려봐요.
수아는 저희 동생입니다.
소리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뚜아님 동생 수아를 보고 싶네요. 여러분,
네, 동생은 하늘나라라고 할까나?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지금 하늘나라에서 사막을 하고 있습니다.
나 어떡해. 나 오늘 이름 공개할 거야. 오늘 집에 살 거야.
나도 할래.
아니, 너, 아니, 너는 이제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름 공개하면 안 돼.
왜?
너는 몇 주, 그, 너는 한 달, 넌 십이월 끝나고 몇 주 뒤에, 어, 해야 돼. 아, 여러분, 왕관 안 바뀌었네요. 왕관은 안 바뀌었습니다. 아, 근데 크리스마스 이브 있잖아요.
우와, 뚜아님 저보다 잘하네요.
거기에서 왕관이 바뀌지 않았을까요? 완전 궁금하네.
저도 해볼래요.
안 돼요. 아우!
왜요?
다시 갈 수 있었는데.
왜 저는 못해요?
못하니까요.
응.
이건 제 폰이에요.
나 너 오늘 너 이름 공개해볼 거야, 오늘.
안 돼.
아, 뚜아님의 수아, 수아라는 동생이 보고 싶네요.
그렇죠. 아니, 이런 공개, 이런 공개 하려고 하지 마. 왜 예감이 불길해. 네, 여러분, 이제 자, 월요일 때 크리스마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수아를 <laughs> 영원합니다.
저기요, 예띠님, 예띠님도 이름 공개합니다.
왜요?
아, 알았어요. 이름 공개 안 할게요. 어쨌든 크리스마스 이브, 네, 설명 마치, 아니 댄싱 라인이구나. 댄싱 라인 설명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 주말이랑 토요일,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띠님 한마디 하세요.
추우신, 추우실 텐데 감기 조심하세요.
어, 예, 감기 조심하시고, 또 그 뭐냐, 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세요. 무서울 거예요.
예띠님 우리 같이 마십시다. 이거는. 자, 하나, 둘, 시작. 아, 남자 목소리로 해야 돼. 하나, 둘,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여러분 이상 또였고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